구청장하고 같이 나오셔야죠. 음, 음.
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범어 일동, 범어 사동, 황금 일동, 황금 이동 출신 정대현 의원입니다. 주민들을 위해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시는 전영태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김대건 구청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 삼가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바쁘신 와중에 저의 부친상에 발걸음해 주시고 많은 위로와 격려를 해주신 덕분에 장례를 잘 치렀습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본 의원은 수성문화재단 인사채용 관련 감사 촉구를 위한 구정질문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구월 수성문화재단 사 급 직원 채용이 있었습니다. 세 명의 지원자가 필기시험을 합격 후 합, K씨가 채용되었습니다. 채용 이후 전 직장에서 직장 내 괴롭힘과 행동강령 위반으로 인한 중징계 이력을 알게 되었으나 심사 당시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시월부터 수차례 자료 요청, 오 분 발언, 의사진행 발언을 통하여 지원자 세 명에 대한 이력서, 심사위원 명단, 항목별 점수가 기재된 평가서를 요청하였지만 개인정보보호법 등의 이유로 합격자 K씨의 이력서 다섯 가지 항목별 합계 점수, 최종 점수만에 대한 자료만 받았습니다. 지난 십일월 대구문화예술진흥원에서 대구미술관장 임용 후보자 내정 이후 전 직장의 삼 개월 중징계 이력을 근거로 합격을 취소하였고 채용자가 소송하였지만 법원 일 심 결과로 내정 취소가 합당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수성문화재단의 이사장인 김대건 수성구청장님께 구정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성문화재단의 관리 감독 및 운영 주체는 어디입니까?
아, 지방출자출연법에 기해서 어, 관리 감독 권한은 수성구청장에게 있고 어, 운영은 정관에 따른 이사의 심의 의결을 통해 에, 통해 결정되며 필요 재원은 구의 출연금 및 위탁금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예. 어, 본 의원이 자료 요청을 할 때 수성문화재단을 에 직접적으로 요청을 하지 않고 저희 문화관광과를 통해서 자료 요청을 하고 관광과를 통해 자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 재단은 이 년마다 구자체 감사를 진행하며 자료 제출 등도 과와 협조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단에서 자료 요청을 거부하면 그만입니다. 또 행정사무감사의 범위 또한 제한적이므로 상임위에서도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문화관광과는 특히 많은 예산 투입과 사업 진행 등 업무의 과중화로 담당 공무원들의 늘 고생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문화재단 관리의 역할까지 더해져 업무의 부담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십 년, 이십이 년 문화재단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많은 행정의 문제가 지적되고 있지만 점차 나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재단 자체 예산이 이십삼 년 기준 약 이백삼십칠억 원으로 재단 자체에서도 업무가 과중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대한 구청장님의 적절한 조치를 부탁드리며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이 요청한 자료 제출이 불가능한 사유는 무엇입니까?
어, 의원님들의 그 업무에 대한 의욕이나 또 적극적으로 의정활동을 하겠다는 그 태도에 대해서는 잘 이해를 하지만은 근본적으로 법률은 지켜져야 된다고 봅니다. 의원님이 요구하신 자료는 심사위원회 명단, 그리고 심사위원이 평가한 평가 점수, 이것을 요청하게 되면은 심사위원이 양심에 따라서 개인적으로 평가한 평가 결과를 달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개인정보보호법이 보호하는 사항입니다. 의원님이 요구하는 자료를 다 줘야 된다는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문화재단 직원들도 개인정보보호법이란 법률을 따라야 돼요. 만약에 심사위원이 누구고 그 심사위원이 매, 매긴 점수들을 다 안다고 할 경우에 앞으로 어떻게 누가 어떤 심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걸 개인정보보호법은 보호하고자 하는 겁니다. 첫째 이유가 거기에 있고요. 둘째는 의원님들의 그러한 활동을 저희들이 충분히 이해해서 줄여서 심사위원 명단을 가려서 그 심사위원이 누구나 안 밝혀지게끔 해서 자료를 제출하는 것은 우리가 의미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심사위원 명단까지 그 사람이 내가 어떻게 점수를 매긴 것까지 그 양심의 자유를 해쳤음까지 달라는 것에 대해서는 무리가 있다. 그건 법률상으로 보호되는 것이 아니다. 아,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재단이기는 하지만은 법률적 독자적인 기관입니다. 그럴 때는 어, 가능한 한 요즘 이렇게 보면은 어, 개별적으로 우리 직원들한테 연락하거나 개별적으로 자료를 많이 요청을 합니다. 가능한 한 어, 우리 이 초임 직원들이나 아, 이 어떤 직위에 있지 않은 직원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원님들이 질문지가 오고 막 하면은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법률과 절차가 보호하는 규정은 정상적으로 의장님 밑에 자료 제출을 요구를 하고 의장님이 그 수를 받아서 우리 집행부에 자료를 요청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의회하고의 원만한 어, 어떤 감사 기능을 좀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대부분 받아들여 줍니다. 아, 개별적으로 요청을 해도. 그렇지만은 앞으로는 우리 개별적 직원들보다는 적어도 간부 이상에 대해서 요청을 해 주십사는 부탁도 함께 드립니다.
예, 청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어, 본 의원은 지방자치법에서 개인정보를 어, 고의 개인정보법에 위배되지 않고 가리는 한에서 심사위원 명단이라든지 다른 자료를 행정사무감사 때 요청하였으나 똑같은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집행부와 저희 의원들의 해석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십일월 대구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에서 성명을 통해 지방의회 자료 제출 요구권을 보장하고 행정사무감사를 위한 자료 제출을 요청하였고 문화재단에 대한 수성구의 감사 요청 또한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이 개월간 자료 요청 과정에서 긴밀한 대화와 협조를 통해 서로의 의견을 좁히는 부분에 있어 어, 한정적인 자료 제출만 가능하다는 답변이 수차례 반복되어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이 점을 개선해 나갈 것을 제안하며 본의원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수성문화재단 등 수성군의 피감기관 인사 채용 시 전 직장에서의 징계 내역 등을 서류로 제출받거나 평가 항목에 반영되지 않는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기관에서 의 징계 내용은 파면이나 해임 같은 경우에는 청년 포털 사이트에 공개해서 올라옵니다. 그렇지만 내부의 그 이하의 징계 내용에 대해서 대부분 다른 기관에 자료를 요청하면은 개인정보라고 해서 제출하지 안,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제한이 있고, 만약에 에, 우리가 해임이나 어, 파면의 같은 경우에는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자료를 삼을 수 있지만은, 이 같은 경우에는 내부 징계 사항에 해당돼서 어, 그것을 자료로 우리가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 이 설사 그렇다 해도 그분이 삼 개월간의 정직 이후에 그 기관에서 계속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채용한다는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 부분을 가지고 일단 그런 문제가 임용하기 직전에 합격은 됐고 임용하기 직전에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우리가 언론이나 이런 그거를 듣고 다시 이 문제를 인사위원회에 올렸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니 인사위원회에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니까 인사위원회에서는 그 심사위원들의 결과를 가지고 다시 그 후에 추가되었다 하더라도 그대로 진행시키는 것이 좋겠다. 왜냐하면은 그게 거기서 징계를 삼 개월 정, 정지를 받았더라도 계속 근무해서 근무의 상태를 유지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임용해서 유지하는 것과 별다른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임용, 심사를 뽑아놓고 결정해놓고 그 사람을 다시 적격자가 아니다고 하기가 아주 그렇게 하려면은 아주 중대한 또 그 돌이킬 수 없는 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렇게 했는 것이지, 이것을 어디 위반해서 그 안에 무슨 뭐 어디 잘못이 있어서 이렇게 그렇게 의심하고 하는 것은 저희들이 좀 무리가 있다고 그렇게 보거든요. 예.
예, <clears throat> 네, 답변 감사합니다. 심사 항목 중 청렴도 및 도덕성이 이십 점이나 배점되어 있었으나 반영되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 이게 합격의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생각될 수가 있어 본의원이 이 질문을 드렸고요. 경력과 실력이 뛰어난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성, 청렴도, 도덕성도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 부분이 제대로 공유되지 않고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이 잘못이라고 생각해서 질의드렸습니다.
어, 청장님께 다음 질문 드립니다. 혹시 이전에도 이와 같은 사례가 있었습니까?
어, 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과거에 있었던 적이 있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분이 근무를 잘했고 그 이후에 그리고 또 영전을 해서 다른 기관으로 또 갔어요. 예, 그런 사례는 있었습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또 이런 비슷한 일이 발생할 경우 우리 수성구에 대안이 있습니까?
어, 우리가 재단에서 인사 채용을 하면은 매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조사가 나옵니다. 특히 인사에 관련해서 채용과 관련해서 다 스크린을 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어, 오월 정도 되면은 문화재단을 감사합니다. 의원님들이 거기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다시 한번 철저히 감사를 할 계획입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앞으로 피방기관의 인사 채용 시 중징계 이력 등을 서류로 제출하거나 심사 항목 및 배점에 반영하여 평가하는 등 절차 보완이 가능하다면 이 절차 보완을 통한 철저한 관리를 구청장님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본의원은 수성문화재단 인사 채용 관련하여 이번 사건을 어, 감사하기를 청장님께 입장을 표명하는 바입니다. 혹시 청장님 이에 대한 입장이 어떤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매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우리 채용 인사와 관련해서 재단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우리가 또 존중하고 또 우리도 오월 달에 재단 감사를 합니다. 그때 굉장히 의원님들이 염려하는 것을 받아들여서 철저히 한번 조사를 해서 어, 또 공개할 일이 있으면은 의원님께 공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화면에 사진 이미지를 하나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수성문화재단에서 직원 채용 시 합격자 제출 서류 중 부경, 부정합격 시 합격 취소 동의서약서라는 서류가 있습니다. 상기 본인은 수성문화재단 계약직원 채용 최종 합격자로서 최종 합격 이후라도 부정합격이 확인되는 경우 합격이 취소될 수 있음을 확인하고 이에 어떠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것을 서약합니다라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만약 직원 채용 시 채용 직영, 직원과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심사위원으로 채용 직원을 평가하였다면 이는 부정합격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합격이 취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청장님은 이에 동의하십니까?
그 제가 여기 이런 문화 쪽에서 일을 많이 해봐야 잘 압니다. 특히 대구는 어, 문화 쪽에 어디 있었다고 하면은 대부분이 문화계와 관련돼서 근무하는 사람들 다 알게 돼 있습니다. 어디 가서 사진도 찍고 같이 만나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누구 하면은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 어디 가서 사진을 같이 찍었다 해서 그것이 이해 있는 관계라고 볼 수 있기가 좀 어렵습니다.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의원님들도 그러면 어디 가서 누구하고 주민들하고 사진 찍었는데 그걸 이해관계인이라고 본다 하는 것은 좀 더 그것은 신중하게 판단할 문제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본의원이 의회에만 자료를 제출했는데 청장님께서 내용을 다 알고 계시네요. 그 본의원에게 <clears throat> 대구 문화예술계에 종사하는 여러분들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채용자 K씨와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이번에 심사위원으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의원은 자료를 확인할 수 없기에 그 진실은 모릅니다. 그 증거로 여러 장의 사진과 기사, 블로그 내용, 동영상 등을 받았습니다. 다음 사진 부탁, 화면에 띄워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합, 채용자 K씨와 비회장의 사진입니다. 네, 다음 넘겨주십시오. 예, 다음 넘겨주십시오. 세 장의 사진을 보신 바와 같이 채용자 K씨와 문화예술인 비회장은 이십이 년, 이십이 년 동안 한 행사를 같이 진행한 이력이 있습니다. 다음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용자 K씨와 이 년 동안 같이, 어, 이해, 이해관계가 있는 비회장의 부인이 바로 이 심사위원 의혹자인 A씨입니다. 이 A씨가 이번에 심사위원으로 들어왔다고 이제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다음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요 세 분이 같이 있는 네, 사진이고 다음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겨주십시오. 이거는 채용자 K씨와 심사위원 의혹자의 사진입니다. 다음 넘겨주십시오. 예, 이, 이 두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만약 의혹, 의혹자 A씨가 이번 심사위원으로 들어왔고, 어, 이 채용자 K씨를 평가하였다면 이것은 명백한 부정합격으로 채송을 취소해야, 채용을 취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이번 의혹들을 명명백백 밝히기 위해 수성문화재단의 인사채용 관련 감사를 요청드리며, 어, 감사에 앞서 정례회를 마치고라도 인사채용심사위원 명단, 심사위원별 평가서를 담당과 공무원, 상임위 의원들, 구청장님이 직접 자료 제출이 아닌 열람으로 이 의혹들을 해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청장님은 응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아, 제가 그 어, 심사위원들의 명단을 보고 제가 직접 보고 열람을 해서 판단해달라 이런 얘기입니까?
아, 판단할 때 상임위 위원들과 담당과 공무원도 같이 열람을 요청드립니다.
그거는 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면 청장님께서 열람하시고 답변을 알려주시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어, 그거는 우리가 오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월 달에 우리가 정식 조사를 한다. 그때 조사를 해보고 그 우리 의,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이 해당되는지 판단하겠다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국민권익위원회에서도 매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사나 조직, 그 다음에 심의 과정에서 굉장히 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의원님 걱정하시는 것처럼 문화재단이 그렇게, 예? 어디 불법적으로 막 하고 그런 기관이 아닙니다.
예, 본의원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수성구 문화재단뿐만 아니라 수성구는 다양한 분야에서 실적이 뛰어나서, 뛰어나며 올해도 상을 여러 차례 받고 있습니다. 좋은 평가 지표로 타지자체 모범 또한 되고 있습니다. 결과는 모두 공직자 여러분들이 수성구를 위해, 주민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하신 결과입니다. 어, 중징계 이력이 있는 직원을 채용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 여러 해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문화재단 대표이사와 같이 근무한 이력도 있으며 혹시라도 의혹이 제기되는 것처럼 심사위원과 이해관계 등이 있다면 어, 수성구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잘하고 사업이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여러 인사채용 관련 비리로 의해 잘한 것이 모두 묻히고 부정적인 여론과 이미지만 부각되지 않을까 심리, 심히 염려됩니다. 어, 인사채용 관련 의혹을 해소하고 자료를 투명하게 밝혀 실추된 수성구와 문화재단의 이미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청장님께서 적극적인 행정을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은 주민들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성...
그리고 저 말씀 죄송한데요. 의원님께서도 개인정보보호법과 보호법과 지방자치법에 의한 자료를 요구할 때의 그 권한과 이 관계를 좀 어디 가서 좀 변호사들이나 법률적 자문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개인이 심사위원들의 명단과 그 심사위원들이 점수를 매긴 자료를 달락하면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개인들이 심사위원들이 양심에 따라 심사한 내용을 어, 그것을 일일이 공개하게 되면은 그것이 다음에 심사위원들이 뭔가 이, 이 심사뿐만 아니고 다른 심사위에 와서 양심에 따라서 심사할 수 없는 처지가 돼요. 그래서 그걸 법률이 보호하는 거고, 것이고요. 특히 개인이 들어와서 심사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관계성이 에, 우리가 어디 사진 한번 찍었다고 어디 가서 어디 같이 만났다고 그것을 심사위원과의 중대한 문제로 본다 하면은 아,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의원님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어떠냐, 이런 제안을 드려봅니다.
예, 청장님 말씀하신 부분도 본의원께서 다시 한번 잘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정질문까지 드리게 된 이유는 처음에 문제가 제기됐을 때 이렇게 청장님처럼 청장님 직접 열람하시고 보여주신다던가 좀 적극적인 소통과 행정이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계속 같은 답변만 오고 또 본 의원이 어 다른 의원들 교육을 가거나 다른 의원이나 다른 의회에도 이 관련 사항을 물어봤을 때는 지방자치법 상에서도 개인정보를 가리고 어 다양한 것들을 가리고 한에 의해서는 어 제출을 받을 수 있다는 답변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성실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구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